두 포물선이 이렇게 주어졌는데 두 포물선의 초점 간의 거리가 삼이랍니다. 그리고 이 교점 사이의 거리는 일, 이라고 해놓고 A, B, A와 P를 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A제곱, P제곱을 구하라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자, 이 문제 보면은 얘 초점은 이렇고 얘 초점은 이렇죠. 한 번에 표현하면은 좀 별로 보기가 안 좋으니 두 개를 따로따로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. 일단 이 길이는 이 길이는 포물선의 정의에 의해서 이 길이는 요 길이와 같을 것이고, 그러면 일 빼기 Q의 x좌표라고 쓰면 좀 간단하겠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길이 있죠. 에프 투 피라고 할까요? 에프 투 피. 그것도 마찬가지로 정의에 의해서 이 길이는 이 길이가 될 테니까 P의 x좌표에서 마이너스 P를 뺐다. 자, 이런 얘네들의 합, 즉 이게 얘고요. 이게 얘인데 얘네들의 합은 이죠. 왜냐면 피큐 간의 거리가 일이니까. 그래서 얘네들의 합이 이라고, 이다라고 표현한다면 그럼 P의 x좌표에서 Q의 x좌표를 뺀 것이 일 빼기 P라는 얘기가 됩니다. 즉 이게 일 빼기 P라는 얘기가 되죠. 그런데 이게 직각삼각형으로 본다면 여기 길이는 일이고 여기 길이는 삼이잖아요. 그런데 여기가 지금 뭐가 된 거냐면 일 빼기 P. 그런데 여기는 P 플러스 일. 즉 P 플러스 일의 삼분의 일이 일 빼기 P다. 일 빼기 P다 이용하면 P 값이 나오게 됩니다. 이렇게 P 값이 나오게 돼요. 자, P 값이 나왔으니 이제 마무리는 무엇으로 하느냐? 이 초점에서 이 초점까지 거리의 제곱이 구가 될 테니까 P 플러스 일의 제곱 쓰고요. P 플러스 일의 제곱 쓰고 그 다음에 A 제곱하면 구 이렇게 될 텐데, 그럼 P제곱 A제곱 이피, 이피는 일이고요. 그 다음에 일은 일이죠. 따라서 P제곱 A제곱은 칠이다. 그러니까 A와 P를 직접 구하라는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것과 이것을 통해서 이 피엑스좌표, 큐엑스좌표 간의 관계식을 찾고 그것이 이 길이의 삼분의 일이다 라는 걸 이용해서 P만 찾으면 되는 겁니다. 사실 뭐 P 찾았으니까 A를 찾을 수도 있겠네요. 뭐 그렇긴 하네요. 생각해보니까.